한동안 잠잠하던 인도네시아가 최근 갑자기 이상한 행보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kf 이십일 프로젝트의 공동개발국으로 참여했지만 인니의 비협조적인 태도와 개발 분담금 납부 지연으로 인해 싸늘해졌던 양국 관계. 거기다 기술 유출 의혹이 불거지고 인니가 사업 참여 영역과 함께 분담금까지 축소시키면서 kf 이십일은 사실상 한국의 독자 사업이나 마찬가지가 되었습니다. 한국 입장에선 더는 믿을 수도 없고 신뢰도 줄 수 없는 인도네시아 대신에 다른 파트너를 구하고 싶었죠. 그리고 최근 그 물망에 오른 것이 바로 남미의 페루였습니다. 페루는 kf 이십일 프로젝트에 참가를 요청하면서 전투기의 도입은 물론이고 부품의 현지 공동 생산까지 역제안하는 등 한국에 열띤 구애를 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kf 이십일뿐만이 아니라 기초훈련기, 고등훈련기, 전차, 장갑차, 전술차량, 호위함, 잠수함까지 아예 육해공 모든 무기를 한국에서 사게 해달라며 조금은 당혹스럽기까지 한 요청을 하고 있죠. 물론 한국은 이런 큰 기회를 마다할 생각이 없습니다. 벌써 양국은 양해각서를 주고받으며 빠르게 논의를 발전시키고 있는 상황. 인니의 이상행동이 시작된 것은 이러한 논의가 진행될 즈음이었습니다. 그전까지는 한국과 아무리 관계가 나빠지더라도 아무튼 kf 이십일 프로젝트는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며 원하는 기술도 다 받아오게 될 것이라고 근거도 없이 확신하던 게 인도네시아였습니다. 그런데 돌연 한국이 아닌 아예 다른 국가들과의 방산 협력을 찾아 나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최근에는 심지어 전쟁을 일으켜 국제 제재를 받고 있는 러시아의 포괄적인 군사 협력을 요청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런 급작스러운 태도 변화에 인니 내부의 여론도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요. 그간의 언론 보도를 믿고 한국이 협력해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인니 사람들은 러시아 기술을 받았다간 영영 한국은커녕 서방 국가와는 척을 져야 하는 것이 아니냐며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이러한 행보를 비판하며 이제라도 다시 한국을 설득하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해외 군사매체 아미 리코그니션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 러시아는 인도네시아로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무기와 군사 장비를 공급받기 위한 공식 요청을 받았다고 합니다. 러시아 연방평의회 국방 및 안보위원회 위원장 블라디미르 블라빈이 직접 이 요청이 현재 검토 중이라고 확인했으며 양국이 현재 군사기술 협력의 일환으로 일곱 개의 계약을 진행 중이라고 덧붙였죠. 양국의 협력은 이에 그치지 않고 인도네시아 군인을 지속적으로 훈련시키는 지원 역시 언급되고 있습니다. 블라빈에 따르면 러시아는 그동안 약 육천 명 이상의 인도네시아 군인을 훈련시켰으며 최근에는 인도네시아 조종사들이 수호이 이십칠 전투기 시뮬레이터 훈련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양국의 협력은 합동 군사훈련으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인 십일월 초 수라바야에서는 양국의 첫 합동 해군 훈련인 오루다 이천이십사가 열리기도 했죠.
블라비는 양국의 지속적인 협력을 긍정적으로 전망하며 인도네시아가 러시아 해군 퍼레이드에도 관심을 표명했다고 전했습니다. 방위 계약과 합동훈련을 통해 양국의 협력은 더욱 강화되고 있으며 이는 인도네시아가 무기 공급망을 다변화하려는 전략과 맞물려 있습니다. 인니가 이러한 일을 벌이기 시작한 것은 근래 한국에 대한 중대한 심경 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kf 이십일 프로젝트에 참여한 뒤로 한국에 내야 할 분담금을 연체하고 기술을 유출하려다가 발각당하고 분담금 협상을 연달아서 파토내고 그러다가 기어이 분담금 수준을 삼분의 일로 깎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분담금을 깎는 대가로 같은 비율만큼 기술 이전도 줄이기로 했지만 이들은 마치 그 조건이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삼분의 일만 받더라도 충분히 핵심적인 기술들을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는 전혀 없었고요. 그저 한국이 제 코가 석자라서 알아서 해줄 것이라는 식이었죠. 인니 현지에서 이따위 내용의 보도가 나올 때마다 그럴 생각이 추호도 없는 한국은 역겨움을 삼켜야 했는데요. 이러던 인니가 최근에 들어서야 갑자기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자각한 것입니다. 그 계기가 바로 페루의 kf 이십일 프로젝트 참여였고요. 인니가 그런 건방진 태도를 고수할 수 있었던 것은 가만히만 있어도 자기들이 kf 이십일의 최초 도입국이 된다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도 개발 완료와 동시에 수출 실적을 가져가면 무조건 유리한 것이 사실이므로 인니는 자기들이 한국에게 어지간히 짜증나게 굴어도 감히 내치지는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내야 할 돈도 내지 않고 버티고 기술 이전을 삼분의 일로 줄여도 자기들이 원하는 기술은 다 뽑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멋대로 생각한 것이죠. 하지만 인니가 간과한 것은 그들과 동등한 지위의 새로운 공동개발국이 언제라도 추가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인니는 아마도 설마 아니 오 세대 전투기를 한국 혼자서 개발하는 무모한 계획에 협력하겠답시고 뛰어드는 나라가 자기들 말고 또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한국의 개발 역량을 별로 신뢰하지 않았다는 방증이기도 하죠. 그러나 한국은 인니가 사실상 돈조차 안 내면서 수수방관하는 동안 정말로 혼자서 kf 이십일 전투기를 개발해냈고 인니가 예상하지 못한 남미 방면의 시장이 이 성과에 반응했습니다. 만약 페루가 kf 이십일 프로젝트에 정식으로 이름을 올려서 완제품을 도입받고 그들이 요청한 대로 부품의 공동 생산에도 협력하게 된다면 사실상 인도네시아와 비교해서 사업 내 입지상의 차이가 없게 됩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이겠지만 성실하게 돈만 내더라도 인니보다 나은 파트너가 되는 거고요. 인니도 이 상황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이 알아서 기술을 갖다 바칠 것이라는 헛소리를 뚝 그치고 진지하게 러시아까지 찾아가서 군사협력을 구하게 된 데에는 이런 배경이 있는 것이죠. 결국 인니는 원하는 이득을 보려면 한국이 계속 자기들을 신경 써주는 상태에 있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행패가 선을 넘어가니 한국도 이들을 그냥 없는 나라 취급하고 새로운 파트너를 구하게 된 것이죠. 정작 한국의 철저한 외면을 받는 상태가 되자 보시다시피 인니는 레드팀 국가에 붙는 것까지 고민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국이 페루와의 협력을 발표하자 인니 언론은 갑자기 번개라도 맞은 것처럼 똑똑해져서는 현실을 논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알아서 기술을 줄 것이라는 태도는 온데간데 없이 현재 분담금 수준으로는 현대적인 전투기에 반드시 필요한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이더블유 수트 등의 항전 기술을 절대로 받아올 수가 없다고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이 선심을 써서 이들 기술을 넘겨줄 의향이 있다고 한데도 삼분의 일 수준의 분담금으로는 기술력 원가조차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근거 없는 헛소리를 매일 하던 인니 언론조차도 한국이 손해보는 장사까지 해줄 리 없다는 것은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게 있을 때 잘했어야죠. 이들 하던 짓을 보면 대체 누가 같이 사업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한편 한국은 새로 온 손님 페루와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페루가 어마어마하게 적극적인 태도로 한국 무기를 갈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페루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안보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 국가입니다. 이웃 국가인 에콰도르와는 국경 갈등을 빚고 있으며 내부적으로는 약물 밀매를 일삼는 반정부 카르텔이 점점 현대화된 무기로 무장하여 정부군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정작 정부군은 노후화된 장비와 기술력 부족으로 인해 밀매 자금으로 사온 불법 무기에도 밀려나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서 페루 정부군은 현대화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았는데 문제는 남미에 위치한 이들이 썩 잘 사는 나라는 아니었던지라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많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유럽의 무기는 워낙에 비싸기로 유명하고 미국 무기는 비싸기도 비싸지만 남미와의 험악한 역사적 굴곡으로 인해 그 이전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나 러시아 정도가 남는데 이들은 중국 무기보다는 품질이 믿을만했던 러시아 무기의 주요 고객이 되었던 바 있습니다. 그 선택이 지금에 와서 어떤 결과가 되었을지는 쉽게 짐작이 가죠. 완전히 레드팀으로 돌아서 버린 러시아의 태도와 러시아에 가해진 경제 제재로 인해서 러시아 무기를 구매하는 것을 더는 현명한 처사라고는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중국 무기를 사는 것도 여전히 품질을 믿을 수 없을 뿐더러 국제적인 입지 역시 걱정되는 일입니다. 거기서 이들이 발견한 것이 바로 한국이라는 틈새의 선택지. 페루는 이미 이천십 년부터 한국 무기를 도입해 운영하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케이티 원피 고등훈련기와 케이에이 원 무장공격기 도입은 페루 공군의 훈련 체계를 현대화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준수한 성능을 갖췄으면서도 정치적 리스크가 전혀 없는 한국 무기 도입은 페루가 고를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충분한 신뢰가 쌓였다고 판단한 페루는 이제 방위 협력의 주요 파트너로 한국을 선택하고 육해공전 영역에서의 협력을 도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육군 무기로는 케이 투 전차와 K808 차륜형 장갑차 도입을 타진하고 있으며 해군은 이미 사억 육천만 달러 규모의 호위함 공동 건조 계약을 체결하고 현대중공업을 향후 십오 년간의 전략적 파트너로 임명했습니다. 이에 더해 잠수함 공동개발 협력까지 추진 중이죠. 공군은 처음 페루 방산의 문을 두드렸던 케이티 원의 계보를 그대로 이어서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쭉 도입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보시다시피 군 장비의 거의 모든 영역에서 한국군의 장비 편제를 그대로 따라가려 하고 있습니다.
이십 조짜리 빅딜을 맺은 폴란드보다도 그 범위와 속도 면에서는 훨씬 전격적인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한 나라에 올인해서 협력을 구한다는 것이 팔아주는 한국 입장에서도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까지 신뢰할 수 있는 것인지 약간은 부담이 느껴질 지경인데요. 그러거나 말거나 페루 현지는 거의 축제 분위기입니다. 엄청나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어 우리는 이런 기회를 낭비해선 안 돼. 가자, 페루인들아. 이것이야말로 내가 원하는 페루, 내가 꿈꾸던 페루다. 모든 페루인들은 우리의 후세를 위한 번영과 근대화를 가져올 이 협정을 축하하는 바입니다. 페루 국민은 마땅히 축복받은 선물을 주신 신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페루를 위한 최고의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가 옵니다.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이나 모두 한국처럼 페루를 산업화하기 위해 손을 내밀어주지 않았습니다. 모든 페루인은 이 위대한 나라를 마음과 정신 속에 간직할 것입니다. 페루가 이렇게까지 기쁜 마음으로 한국의 협력을 기대한다면 한국도 이에 발맞춰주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요. 이렇게 협조적인 사업 상대한테라면 한국은 당연히 성심성의를 다할 것입니다. 비협조성의 극치였던 어느 나라와는 다르게 말이죠. 페루가 이번 기회에 남미 방면에서 한국 무기를 전방위적으로 도입하고 생산시설까지 갖추게 될 경우 이들은 추후 남미 시장에서의 수출 전초기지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페루 국민들이 원하는 산업화의 측면에서 장기적인 이익을 계속해서 제공할 것이고요. 실은 이런 효과는 동남아 방면에서 인니가 똑같이 얻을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스스로 걷어찬 것은 인도네시아고 이들은 그 대가로 지금 러시아나 기웃거려야 하는 실정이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